1번부터 다 있네요.
맞아. 번호 순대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다 모았습니다.
우와, 우와. 황금 띠부띠부씰 있어요?
여기 보면 24K gold라고 써있거든요. 얘네들이 그레이딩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황금리자몽입니다.
금다람쥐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친구들은 띠부띠부씰, 황금 띠부띠부씰.
우와, 황금 띠부띠부씰 있어요?
여기 보면 24K gold라고 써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황금색과 포켓몬의 조합으로 우리나라에서 띠부띠부씰이 나왔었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그래서 이 친구를 설명해주기 전에 제가 이렇게 앨범을 3개를 가져왔는데, 이건 제가 카드를 모으기 전에 열심히 모았던 띠부띠부씰 앨범입니다.
우와.
그 번호 순대로, 포켓몬 도감 순대로, 맞아, 번호 순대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 친구들이 22년 2월에 포켓몬빵, 돌아온 고오스, 돌아온 카주 치즈케이크 이런 걸로 해가지고 띠부띠부씰이 나왔었는데, 그때 진짜 열풍이었어요.
아, 1번부터 다 있네요? 우와. 어.
막 오픈런하고 들어오면은 바로 없어지고 괜히 경쟁심이 붙어가지고 엄청 열심히 모았었는데, 이렇게 근본 1세대 도감 순서대로 이렇게 다 모았었습니다.
음, 음. 우와. 전부 다 모은 건가요?
다 모았습니다.
우와. 어, 귀여워. 닭꼬리, 꼬리선.
이렇게 되게 소중하게 인기 있는 블래키까지.
음, 제 다이어리에 하나씩 붙이고 싶네요.
안 됩니다.
탐난다.
<laughs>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2세대까지 있고, 얘네들은 뭐 러블리 띠부띠부씰이었나?
우와.
발렌타인, 뭐 할로윈 요런 특별한 날에 시즌 띠부띠부실로 나온 친구들도 있거든요.
음, 러블리하네요, 정말.
그리고 얘네들이 할로윈 요 호박 그림 있고, 이게 첫 번째 요런 게 3권이나 있어요.
오, 너무 예쁘다. 세상에.
파란색은 보시면은 디지몬.
아, 디지몬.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 초딩 때 포켓몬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디지몬이 나왔을 거예요.
음,
얘네들은 약간 짭 취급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인기를 못 끌었었는데, 은근 내용도 다르고 또 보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도 지금은 이제 근본 소리를 듣는 캐릭터들이죠.
맞아. 음, 음. 이것도 1번부터 다 있는 건가요?
근데 얘네들은 요 워그레이몬이랑 메탈가루몬 요 두 친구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도 하고 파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못 사고 포기를 했었거든요.
어,
지금 다른 종류로 대체를 해가지고 구하고, 얘는 빈칸으로 아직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어. 그게 제 인기가 많은 아이인가 봐요.
최종 진화라서 인기도 많고, 이렇게 얘네도 번호 순대로 다 모았거든요.
음, 음. 디지몬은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이 뭐죠?
음. 리자몽.
맞아, 리자몽.
아, 리자몽만 여러 개?
<laughs> 맞아, 여러 개를 모았다가 카드로 넘어와서 이제 빈칸이 남아있는데, 원래는 요 같은 걸로 꽉 채우는 게 목표였거든요.
음. <gasps> 음.
용을 좋아해서 갸라도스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팬텀도 이렇게 있고, 카츄도 있습니다.
어, 피카츄 귀여워. 뭐 뒷모습도 있네요.
뒷모습 <laughs> 엉덩이가.
<laughs> 치명적인 뒷모습.
<laughs> 그래서 이렇게 모았었습니다. 요즘에는 게임 픽셀 모양 띠부띠부실도 있다 해서 회사 편의점에 있어서 하나 먹었는데 나옹이 나왔었거든요.
네. 오.
그리고 제가 요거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 가져왔는데, 우리가 초등학교 때 모았던 띠부띠부실을 얘를 이렇게 떼면은 뒤에가 하얀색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우와. 하얀색.
2002년 이후로 나온 띠부띠부실은 이렇게 양면이에요.
아, 앞뒤로 다 있네요.
이 녀석 <laughs> 꼬리가 미안하다.
꼬리가 접혔어.
이름표도 그래.
포켓몬 로고도.
포켓몬 로고도 이렇게 양면. 띠부띠부씰을 추억에 휩싸여서 열심히 모으다가 카드를 넘어왔는데 왜 오늘 갑자기 띠부띠부씰을 가져왔냐? 얘네들이 그레이딩이 됩니다.
실제로 한 사람들도 있나요?
실제로 카페에 요거를 보내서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이제 띠부띠부씰이 우리나라 거는 그레이딩을 안 해줘. 포켓몬의 원조인 일본 띠부띠부씰은 PSA에서 그레이딩을 해주거든요. 그 다음에 요 황금 띠부띠부씰도 PSA에서는 아직 안 해주고 블랙 라벨에 있는 BGS랑 그 다음에 CGC는 그레이딩이 돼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띠부띠부씰 처음 유행하던 2002년, 다음이 2003년에 나온 친구들인데, 이거는 빵을 먹으면 주는 게 아니라 popping candy라고 입에 넣으면은 막 톡톡 터지는 사탕 있죠. 되게 애기들이 먹는 불량식품.
거기에 금을 <laughs> 넣어서 줬나요?
<laughs> 맞아, 요거를 하나씩 넣어서 줬는데 거기에 이제 한 봉지에 4,900원이었어요.
<laughs> 금띠부띠부씰을? 어,
요게 종류가 그 관동지방이라 그러거든요. 1세대 151마리잖아요, 1세대가.
네.
근데 50마리만 들어있어. 제일 비싼 게 뮤. 뮤가 혼자 20만원 정도 거래되더라고요.
와.
근데 웃긴 게 뮤 빼고 얘네 49마리 있죠.
음.
요게 20만원 정도예요. 그래가지고 맞아.
나머지 49마리 전부가, 아, 여기 지금 50장인가요, 이게?
얘는 뮤는 없어요.
어, 음, 음, 음.
왜냐면은 뮤를 굳이 그레이딩을 보내도 10을 받을 수 있을까? 약간 이런 미지수가 있어가지고 뮤 빼고 요 49종을 당근에서 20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친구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와. 어, 이상해, 씨.
이상해씨, 풀, 이상해 꽃, 잘 나오나?
이상해, 풀. 우와. 어.
파이리,
자세히 보면은 이 선이 다 있어요. 얼굴 표정이랑 배랑.
제가 좋아하는 리자몽, 꼬부기, 전이부기, 거북왕.
귀엽다. 후기.
그래서 약간 151마리 중에 근본 중에 근본은 진화까지 다 들어가 있어.
어, 네. 음, 진화 과정도 다 있네.
애기들. 피카츄, 라이츄, 삐삐, 삐삐삐, 뚱뚱한 삐삐, 프림, 푸린, <laughs> 나옹, 페르시온, 고라파덕, 귀여워, 골덕, 발챙이, 고스, 고스트, 팬텀,
귀여워. 삐삐. 통통한 삐삐. 풀이. <laughs> 봤나요? 고라파덕. <laughs> 음. 음.
롱스톤, 당구리, 넬루미, 아쿠스타, 스라크, 잉어킹, 요즘 핫한 잉어킹.
음.
갸라도스가 왜 없지? 라프라스, 아 여기 있다, 갸라도스.
어, 어.
메타몽.
메타몽.
<laughs>
어, 메타몽도 근본이었어.
맞아.
귀여워.
이브이, 샤미드, 주피썬더, 잠만보,
예쁘다.
민용, 신용,
민용, 신용, 망나뇽.
뮤츠. 얘네들을 그레이딩을 보낼 건데, 처음에는 이제 이 중에 블랙 라벨이 하나라도 나오면은 그래도 가치가 꽤 높지 않을까 생각해서 BGS로 보내려 했는데, 자세히 보면은 습기 찬 것처럼 이렇게 자죽이 있거든요.
어. 음, 그러네. 어,
근데 이게 이제 얘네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자죽이 다 있어요. 조금씩 이렇게 습기 찬 자죽 같은 거, 자국, 습기.
자죽. 어, 자국. <laughs> 자국, 자죽.
자국. 이게 이베이를 찾아봤어. 블랙 라벨이 있는지. 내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블랙 라벨이 없더라고.
없어요.
점수가 10점도 거의 없어가지고. 또 블랙 라벨이 반년 넘게 안 돌아오고 있거든요. 보내면은 <laughs> 최소 6개월이야. CGC는 한 번도 안 보내봤는데 CGC가 좀 비교적 빠르고 얘네도 grading을 해주고, 일단 이 친구들은 저희가 CGC에 보내고 그 다음에 결과가 나오면은 그때 한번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안녕.
안녕.